안녕하세요, 모리츠입니다. 이번 영상은 전승 기술을 포함한 자이드의 스킬 운영과 제가 모든 콘텐츠를 플레이해본 뒤 생각하는 자이드의 클래스 리뷰 영상입니다. 본 영상을 통해 자이드를 플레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재밌게 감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추천드리는 자이드의 전승 기술과 PvE 스킬 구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이드의 전승 기술은 하사신의 아알의 숨결과 부름받은 칼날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착용할 수 있습니다. 아알의 숨결은 중거리 공격 스킬이긴 하지만 전체적인 딜량이 조금 아쉽고, 부름받은 칼날은 전체적인 딜량이 우수하고 몬스터를 끌어당기는 효과도 있어 자동 사냥 효율을 높여줄 수 있는 스킬인데요. 둘 다 나쁘지 않은 스킬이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 선택하여 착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부름받은 칼날을 착용하여 플레이해보았습니다. 자이드는 사막의 그림자라는 특성화 효과가 존재하는데요. 기술을 2회 사용 시 10초간 검은 뱀이라는 상태가 적용되는데, 이 검은 뱀 효과는 생명력이 회복되는 스킬인 교화와 치명타 확률 증가가 있는 포박하는 모래늪, 그리고 최대 11타격이 가능한 뱀의 또아리, 이 세 가지 스킬들을 사용하게 되면 1초간 모험가에게 받는 최종 피해량 10%가 감소하는 효과가 적용되며, 이 검은 뱀 효과가 발동되었을 때 10초간 다른 모험가에게 받는 피해량 25% 감소와 몬스터 피해량이 20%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검은 뱀 강화 기술을 사용 중이거나 회피 및 다른 기술들을 사용했을 때 4초 간격으로 모래 허물을 소환하여 추가적인 공격을 시전하게 되는데요. 다음과 같은 자동 사냥 스킬 구성은 이 사막의 그림자 효과를 활용하면서 제자리 사냥이 가능한 스킬들과 전승 기술인 부름받은 칼날을 활용하여 자동 사냥 효율을 높일 수 있도록 구성해보았습니다. 이 중 뱀 가르기는 심화를 ON으로 설정하면 슈퍼아머가 적용되고 심화를 off로 설정하면 전방가드가 적용되기 때문에 자동 사냥 시에는 심화를 전방가드를 적용해 주시길 추천드립니다. 전승 기술을 아직 배우지 못하신 분들은 부름받은 칼날 대신 단죄를 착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자이드의 계열은 R을 메인으로 하여 아이브와 라브리프 중에 하나를 서브 계열로 선택하여 적용하시길 추천드리며, 자이드는 정신력 회복 기억각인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모험가 피해량과 관련된 기억각인을 주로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이드의 PVP와 태양의 전장과 같은 대규모 전투의 스킬 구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이드는 근거리 클래스이다 보니 기동성이 아주 중요한데요. 자이드의 기동성을 담당하는 스킬들은 첫 번째, 기술 사용 중에 슈퍼아머 잡기 불가가 적용되는 사보, 두 번째는 투기장을 제외한 지역에서 슈퍼아머 피해 감소 잡기 불가가 적용되는 낙원의 쇄도, 세 번째는 모든 콘텐츠에서 점프 중 슈퍼아머 피해 감소 잡기 불가가 적용되는 단죄인데요. 추가적으로는 모든 콘텐츠에서 슈퍼아머가 적용되지 않지만 조금이나마 기동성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추궁의 칼날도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과 같은 PVP 스킬 구성은 이 기동성 담당 스킬들과 전승 스킬, 그리고 특성화 효과로 인해 모험가에게 받는 피해량 감소 효과가 적용되는 스킬들로 구성해보았는데요. 이 중 뱀가르기의 심화 상태를 참여하는 콘텐츠에 맞게 변경하시면서 플레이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버프 스킬인 R의 은총이나 잡기 스킬인 뱀의 덫은 투기장을 제외한 콘텐츠에서 참여하는 콘텐츠에 따라 변경하시면서 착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자이드의 PVP 기본 콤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콤보는 투기장에서도 슈퍼아머가 적용되는 두 가지 스킬들을 시작으로 하여 잡기 스킬인 뱀의 덫으로 이어진 후 전승 스킬을 활용한 콤보인데요. 이중 교환은 슈퍼아머가 적용되지 않는다는 점을 참고하여 투기장을 플레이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이드의 태양의 전장 플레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자이드는 기동성이 나쁘지 않은 클래스인데요. 이 기동성 스킬들을 잘 활용하면서 주 공격 스킬들과 모험가에게 받는 피해량 감소가 적용되는 스킬들을 활용하여 태양의 전장을 플레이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이드의 월드보스 스킬 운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자이드로 월드보스를 제압해보니 보상이 나쁘지 않은 클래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수동으로 월드보스를 제압하시는 분들은 빈 슬롯에 뱀의 또아리를 착용해서 플레이해보시길 추천드리지만 슈퍼아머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조심하면서 플레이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전승 기술을 아직 배우지 못하신 분들은 부름받은 칼날 대신 사보를 착용하여 월드보스를 제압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플레이해본 자이드는 먼저 자동사냥에서 지속기술의 효과로 인해 정말 좋은 클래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동성도 나쁘지 않아 검은 태양이나 원기의 밤에서도 꽤 좋은 클래스라고 생각했는데요. 하지만 PVP 컨텐츠에서는 몇 가지 스킬들의 연계가 부자연스럽고 딜량이 애매하여 좀 더 상향이 필요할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자동사냥 효율도 좋아 육성적인 면에서도 좋고 클래스의 컨셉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PVP 딜량과 스킬의 연계 부분의 개선이 있다면 지금은 외면받고 있는 클래스인 자이드를 더 많은 분들이 선택하여 플레이하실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여기까지 자이드의 전승 기술을 포함한 스킬 운영과 제가 직접 플레이해보고 생각하는 자이드의 클래스 리뷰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모리츠TV의 모리츠였습니다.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